네, 넥콜크를 갈기 전에요, 좀 주의할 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수리하는 사람들도 간혹가다 <laughs> 실수를 하는데요. 정말 주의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, 아무래도 샌드페이퍼로 이렇게 갈아내다 보면 자칫 실수라도 한번 하는 날에는 스크래치가 많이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래된 수리를 하신 분들도 그냥 아무런 보호 조치 없이 하다가 스크래치를 낼 수도 있는데요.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테이프가 이런 고기 <laughs> 정육점 고기 싸줄 때 하는 <laughs> 그런 셀로판 테이프 같은 이런 테이프인데요. 이런 테이프를 악기 콜크 교환하는 끝부분에다가 이렇게 좀 말아주고요. 정확한 <laughs> 명칭이 생각이 안 납니다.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. 정확한 명칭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한 네다섯 차례 감아준 다음에요. 이 상태에서 이렇게 샌딩을 해줘야지 좀 안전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자칫 사포가 일로 미끄러 내려져 가더라도 이 붙여놓은 테이프 때문에 속 안에 있는 락카까지는 상처를 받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꼭 중요한 것은 작업하기 전에 이런 보호 조치를 좀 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한번 이거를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습관이 <laughs> 좀 떼고 하는 습관이 좀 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저도 작업할 때 좀 주의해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이거를 가정에서 한번 실험을 해보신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꼭 뒤쪽에다가 콜크를 말고 나서 뒤쪽에다가 이런 테이프들을 감은 다음에 그 다음에 샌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작업 안으로 들어가서 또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작업은 이제 이거를 갈아낼 거예요. 갈아내는 작업을 할 건데요. 조금 소음이 있습니다. 아무래도 먼지가 많이 날리니까 저는 진공청소기를 빨아들일 수 있도록 좀 켜놓고 하거든요. 좀 시끄럽더라도 조금 양해해 주시고요. 어떻게 갈아내는지 한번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피스는 셀마 피스에 맞춰서 작업을 할 거고요. 조금 넥에 가까워야 되니까 좀 가까이 당겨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이 부분, 튀어나온 부분을 동그랗게 갈아줍니다.
네, 라운드가 되게, 여기가 라운드가 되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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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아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피스에 맞게 갈아줄 건데요. 여기서 사포는 400방짜리 사포입니다. 400방 하는 사포고요. 동서남북, 네, 동서남북의 방향을 골고루 뒤에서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골고루 이렇게 갈아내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. 네, 최대한 맞춰야 되기 때문에 갈아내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고요. 이 부분은 제가 2배속을 하든지 4배속을 하든지 빨리 감게 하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동서남북, 상하 좌우를 골고루 잘 갈아주는 게 중요하니까요. <coughs> 네, 동서남북으로 먼저. 네, 지금까지 이거를 갈아놔 봤는데요. 상하좌우로 잘 가셨다면 여기에 묻은 이제 본드를 제거해야 되겠죠. 예, 면봉에 나이타가스 신나, 나이타가스, 예, 이 나이타가스를 이용해서요. 주변에 묻은 본드 자국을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알코올로 하면 안 되는 이유, 예, 알코올은 그 겉에 묻은 라카를 좀 녹이더라고요. 그래서 라카가 벗겨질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나이타 기름 신나는 라카가 벗겨지지는 않습니다. 뭐 빡빡 문대면은 벗겨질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이 정도 그 본드 묻어 있는 거를 제거하는 정도에서는 라카에 아무런 손상이 없기 때문에요. 그 나이타 기름, 네, 이거를 이용해서 본드를 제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부분하고 뒷부분하고, 예, 묻어있는 본드들을 제거해 주시고요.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셀마 마우스피스에 다 맞춘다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네, 다시 돌아왔죠? 셀마 마우스피스에다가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그냥 끼시면은 안 돼요. 네, 피스가 어디 갔니? 피스가 사라졌네. 그냥 끼시면 안 되고 콜크 그리스를 충분히 발라주세요. 처음에는 네, 충분히 많이 발라주시고, 많이 바른 상태에서 마우스피스를 그냥 밀어넣지 마시고요. 지그재그 이 넥도 꼭 비틀어주고 마우스피스도 비틀어주고 해서 서로 지그재그 비틀면서 끝까지 콜크 끝까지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넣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들어갔을 때 쑥 들어가면 안 돼요. 어느 정도 일정량의 압박감이 있어야 돼요. 그렇다고 이게 지그재그 하는 게 너무 힘들면 조금 더 갈아내 주시는 게 좋아요. 그게 아직까지 더 두껍다라는 거니까 좀 더 갈아낸 다음에 이렇게 콜크 그리스를 다시 발라서 해주시면 좋습니다. 만약에 콜크 그리스를 발랐는데 쉽게 훅 들어간다. 그럼 너무 갈아내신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걸 맞추는 거, 이 두께를 맞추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왜냐하면 이 안에가 진공 상태가 안 되면 바람이 이쪽으로 새어나가니까 소리가 또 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진공 상태를 잘 맞추는 게 가장 핵심이라는 거죠. 그래서 적당히 계속 여러 번, 한 번에 다 갈아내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 번 테스트하고 맞춰보고 갈아내고 맞춰보고 하면서 적정 압박감을 찾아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수리하면은 다 됐습니다. 네, 다 끝난 거고요. 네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넥 보컬 조립한다거나 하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넥 코르크 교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고요. 천천히 제 영상 보시면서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검도하는 수리사 아이페어 색소폰 신헌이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